난 줄 알아보겠어?
나 누군가 했네.
안녕 이쁜이들. <laughs> 안녕 이쁜이들. <laughs> 오늘 내가 이렇게 가발 쓰고 온 이유가 할로윈이잖아. 이번에는 할로윈 Get Ready With Me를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준비하려고 왔어. 여기는 오늘 메이크업을 담당해 주실 에이바이봄의 박선미 원장님이십니다. 약간 지금으로서는 색, 스타일을 한 요렇게 해볼까도 생각 중이고, 이렇게 좀 하얗게 해서 시체 같은 느낌? 우리 이쁜이들이 여태까지는 많이 접해보지 못했던 그 스타일로 한번 새로운 창조를 해보려고요. 근데 얼굴이 이렇게 하얗게 창백해지니까 너무 좋다. 평소 피부톤이 이렇게 하얗고 창백했으면 좋겠어요. 어때 이쁜이들? 점점 귀신스러워 가고 있지? <laughs> 놀랬지? <laughs> 미국에 있을 때 할로윈은 어릴 때 보내서 사탕 받으러 다녔던 기억이 대부분이고 분장을 하고 파티를 해본 적은 많이 없는 것 같아. 그래서 미국에 있는 동안 한번 분장을 해보고 파티를 가고 싶어서 그때 사놓은 의상이 있다? 한 번도 못 입었어. 오늘 할로윈 때 입으려고 미국에 있는 엄마한테 붙여달라 그랬어. 그래서 소포로 그 의상이 왔어. 그래서 오늘 십몇 년 전에 사놓은 의상을 드디어 오늘 입게 되는 거야. 굉장히 빈티지한 의상이라서 아마 나랑 의상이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우리나라에서 없을 거야. 왜냐? 십오 년 전에 만들어진 의상이니까. 여러분들도 지금 하나씩 사놓은 다음에 이십, 삼십 년 후에 입어보는 게 어떨까? 아무도 없을 때. 자, 이제 블랙 들어갑니다, 여러분. 블랙 들어갑니다. 나 이렇게 하고 이태원 거리를 누비면 사람들이 과연 난 줄 알 수 있을까? 잘 모를 것 같아.
절대 모를 것 같아.
방송하시는 분들이에요? 아, 그래요?
갑자기 이쁜이들 그럼 알겠지?
영어로. 한예슬 is 채널에.
주로 내 목소리 듣고 알아서 일부러 배달 음식 시키고 이럴 때는 목소리를 다른 목소리 내. 여기요, 떡볶이 하나 하고요, 쌈밥 하나 챙겨주세요. <laughs> 이렇게. 주소는요? 주소 얘기하면 안 되지. <laughs> 너무 이상하게 생겼다. <laughs> 너무 좋. 이쁜이들, 어, 계획에 변동이 생겼어. 어, 모두가 반대하는 <laughs> 이유로 다들 쿵푸 팬더 같다고 다수결로 다른 메이크업을 해보기로 했어. 다시 시작할 거야. 아까 그 메이크업은 잊어줘. 다른 메이크업 해볼게 이쁜이들. 약간 섹시한 뱀파이어 느낌이 나야 돼서 고혹스럽고 섹시한 분위기 있는 뭔가 사연이 있는 귀신 컨셉? 아, 너무 기대된다. 이디엠 페스티벌 준비했을 때랑은 또 다른 설레임이 있네.
무슨 뱀파이어.
난 뱀파이어가 되고 싶어. 나 지금 누가 물어줘. 그깟 햇빛 안 봐도 돼.
비타민 D.
어둠 속에서만 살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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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평생 잘할게. 나 좀 물어줘. 철분 많이 먹어놓을게요. 술도 안 먹고 술만 먹고 있을게요. 맛있고 깨끗한 피로 준비해놓을게요. 꼭 연락주세요. 전화번호는 공일공 점점점점 점점점점. <laughs> 여러분, 제가 그렇게 로망하는 뱀파이어의 와이프로 변신 중입니다. 이렇게 가면 뱀파이어에게 시집갈 수 있나요? 근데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이렇게 똑같이 분장해야 돼? <laughs> 뱀파이어가 되는 순간 머리가 노랗게 변하지 않을까? 그리고 얼굴 톤이 저절로 창백해지지 않을까? 그럼 화장을 안 해도 되잖아. 너무 좋겠다. 여러분, 왜 현실에는 뱀파이어가 없는 걸까요? 계속 뱀파이어 주저. 난 뱀파이어가 되고 싶다고! 왜? 저의 판타지예요. 왜 어릴 때 백설공주나 뭐 신데렐라나 인어공주나 공주들을 꿈꾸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는 어렸을 때 뱀파이어의 어떤 존재를 알고 나서 그게 너무 매력적으로 다가오고, 저의 소녀의 꿈에 있어서는 뱀파이어, 좀 신비스러운 세상을 동경하는 것 같아요. 삶이 꿈이었으면 좋겠어요. 늘 꿈꾸는 삶이었으면 좋겠어요. 근데 현실은 <laughs> 말을 아낄게요. 여러분도 다 아시죠? 현실은 점점점. 아, 이거 움직일 수가 없어. 말을 할 수가 없어. 이렇게 다크한 립스틱 발랐을 때 너무 활짝 웃으면 안 되는 거 알지? 활짝 웃으면 자칫하면은 이빨이 되게 <laughs> 노랗게 보여. 보여주면 안 돼. 이빨. <laughs> 천천히 이제 옷을 입고 풀 세팅으로 된 모습을 보여줄게. 딱 기다려. 음.
얼굴 정말 하얗게 나오네요. <laughs> 얼굴 정말 하얗게 나와.
연락주세요. 짜잔! 이쁜이들 이제 옷까지 다 입었어. 약간 옛날 중세시대 그런 느낌의 옷이랑 코르셋에 이렇게 딱 자켓이랑 이런 리본, 리본 디테일 보면은 스커트에다가 레이스 스타킹에다가 부츠까지 같은 컬러로 매치를 해봤어. 이 신발도 오늘 처음 신는 거거든. 어떻게 이런 소품들이 집에 다 있냐고. 그러니까.
음, 머리가 자꾸 걸려. <laughs> 이름 하나 지어야 되겠다. 이름. 사브리나 어때? 사브리나. Hi, I'm Sabrina from. 또 이태원 하면은 할로윈 복장을 하고 나오는 사람들로 붐비는 걸로는 유명하잖아. 이태원에서 가장 가장 붐비는 거리를 활보해 보려는 게 오늘 나의 아이디어야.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겁도 나고 하니까 친구를 초대했어. 아우! 여기는 <laughs> 나의 또 다른 분신 같은 써니님입니다.
안녕하세요.
와, 진짜 대박 메이크업. <gasps> 빨간 렌즈 꼈어. 오, 도마뱀 같아. <laughs> 이렇게 다 포인트 포인트 줬는지 몰랐어.
멕시칸 skull이라고.
<gasps> 코만 괴사하셨어요.
<laughs> 여기만 돌아가셨습니다.
<laughs> 우와, 오늘 써니씨, 오늘 미션을 미리 얘기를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태원 한복판에 가서 걸어 다닐 거예요.
네?
이태원 한복판에 활보하면서 어, 다른 costume 분장한 분들이랑 같이 소통도 하고 좀 구경도 해보려고. 나 그런 걸 못 해봤거든. 자, 술을 먹어볼까요? <laughs> 제, 제정신으로 가긴 힘들지 않을까요? <laughs> 가볼까? 고고? <laughs> 예슬이를 찾아보세요. 난 줄 알아보겠어? 난 줄 알아보겠어? 이렇게 하고 이태원 거리를 활보할 거야. 근, 근데 길 건너야 돼? 신기해가지고 언니 아니야? 어, 이거 진짜 한예슬 언니예요? 오, 대박.
어머, 나랑 찍으러 와가지고 셀카를 찍고 있어. 아, 뭐야? 방송하시는 분들이에요? 아, 그래요?
네, 인사 좀 해주시겠어요?
안녕.
요즘 가장 핫한 알라딘이잖아, 알라딘.
아, 그래요?
아니야?
핫한가요?
알라딘 해도 되는 건가?
어머, 나 누군가 했네. 아, 나 진짜. 나 지금 말도 못하겠어 지금. 어머, 여러분, 오늘 오늘 제 생일인 것 같아요. 아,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아요? 아, 나 살다가 여러분 이런 날도 있습니다. 나. 아.
오늘 컨셉 어때?
Genie in the bottle.
나는 자스민 공주 해도 되나?
언니가 공주인데 무슨 자스민 공주를 또 찾아. 즐거운 할로윈들 되세요.
저희 한예슬 is 채널에 인사 좀 해주세요.
네.
Oh my God! Oh my God!
한예슬 짱!
저희 유튜브 채널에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네.
오늘 컨셉 뭐예요?
베놈
베놈이요. 이거 어떻게 한 거야? 그냥 가, 가면?
글루건으로 이렇게 해가지고.
이거 다 만든 거래. 그냥 마스크 산 거 아니고. 어머! 우와, 어머, 이분도 되게 무섭다.
Sorry. Yeah.
Your today's concept is zombie?
Yeah, I, I was trying to be a vampire, but just you know, just <laughs> yeah.
Vampire. I am vampire's wife.
Oh my god.
이쁜이들, holiday라는 것 중에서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holiday가 있을 수 있잖아. 어떤 사람들은 크리스마스를 제일 좋아한다든지 추수감사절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정말 할로윈을 좋아하게 된 것 같아. 성인이 되어서. 왜? 내가 원하는 이상한 캐릭터로 변신을 할 수 있잖아. 그리고 그렇게 돌아다녀도 그게 이상한 행동이 아니잖아. 일 년에 단 한 번 정말 내가 인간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을 하고 너무 자연스럽게 길거리로 활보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그 자유함을 느끼는지 어떻게 보면 창의성이라고도 나는 생각하거든. 굉장히 creative한 작업이라고 생각해. 날것인 모습도 좋지만 때로는 완벽한 다른 어떤 존재를 해석을 통해서 탄생시키는 거야. 그걸 아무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아. 모든 게 허용되는 날이야. 그래서 나는 매일이 할로윈이었으면 좋겠어. 엄청난 인파를 뚫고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태원 메인 거리를 걸었어. 안 깔려 죽었어. 우리 써니 씨는 오다가 깔려서 죽었어. <laughs> 우리 써니 씨는 털렸어. 미션 완료. 그리고 너무 즐거웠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까? 아니면 또 놀러 갈까? Come find me.
Well, you're standing in the corner like you're standing on dry land. You've been all around in this part of town.
진짜? 아, 언니 진짜 별로다.
But I see that rock and roll.
아, 진짜.
하고 싶었어.
I can't
계속 아까부터.
아, 당했다.
너무 놀랐지?
아, 당했네.
나 기절 초코한 줄 알았잖아.
진짜.
Is that gonna make it feel alright? Alright.